작년 11월 이후 주요 48개국 가운데 실질실효 환율이 떨어진 나라는 12개 국가인데 이 가운데 통화에 대한 사회적 신뢰가 붕괴한 아르헨티나를 제외하면 우리나라의 낙폭이 가장 컸습니다. 한국의 실질실효 환율은 작년 10월 말 93.68에서 올해 10월 말 89.09로 4.9%나 하락을 했습니다. 명목 환율의 물가 차이와 교역 구조를 반영해서 구하는 실질실효 환율은 한나라 통화의 대외 구매력과 가격 경쟁력을 나타냅니다. 일본의 실질적 통화 가치는 1995년 194로 정점을 찍은 후에 10월 말 70.41로 64%나 폭락을 했습니다. 실질실효 환율이 폭락한 일본에서 대부분의 일본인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가난해진 자신과 마주했습니다. 코로나19가 수습되면서 고대하던 해외여행에 나선 일본인들은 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동남아시아 관광지조차 마음먹어야 갈 수 있을 정도로 엔화 가치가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의 실질실효 환율도 2006년 12월 말 124.1의 정점으로부터 35%나 급락했습니다. 최근 환율 인상으로 우리나라 실질 자산 가치가 그만큼 줄어든 데다 수입 물가가 비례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물가가 크게 상승합니다. 올 1분기 1%대에서 움직이던 소비자 물가지수는 11월 2.4%까지 올랐습니다. 국제 유가는 내렸는데 환율이 뛰면서 휘발유와 경유 가격이 크게 올랐고 망고, 키위 등 수입에 의존하는 과일 가격도 급등한 영향입니다. 이번에도 정치적 이해득실 때문에 구조개혁은 하지 않고 돈 풀기로 표심만 얻으려 한다면 한국은 시장 신뢰 상실이라는 더 혹독한 현실을 마주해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환율이 크게 올란 주요 이유는 관세 협상의 잘못으로 매년 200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를 해야 하는 것과 기업 악법을 남발하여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이라도 환율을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는 노란봉투법과 중대재해처벌법 등 기업 악법을 철폐하고 6대 구조개혁을 착실히 실행하는 길뿐입니다.